자, 반갑습니다. 6월 24일 시장분석 프로주식클럽TV 방송입니다. 유튜버 방송이고 오늘 시장 역시 대박장입니다. 추천주 로봇에 이어서 소부장 관련주 오늘까지 급등을 했고, 이제 다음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늦은 시간이기 때문에 보고 여러분들도 쉬셔야 되니까 빨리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의 수급 동향을 먼저 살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수급 동향. 전일부터 이제 보면 외국인들 오늘 오전에 강하게 들어왔다가 종가상으로 매도를 선물을 했고, 현물은 매수입니다. 현물은 지금 인덱스 관련해서 예를 들면 삼전, 그러니까 그동안 못 갔던 종목들 2차반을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조방원을 오늘 매도를 한 하루다. 얘들이 상반대 흐름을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인덱스 종목들이 상승을 했다, 급등을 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게 SK 하이닉스, 그 다음에 삼성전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 나머지 2차전지 관련주 또 시총 상위에 또 포진되어 있는 LG 에너지 솔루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에서도 그동안 많이 죽어있던 에코프로라든지 에코비엠 뭐 이런 쪽의 종목들, 2차전지 종목들이 오늘 조금 살아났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개인은 현물을 계속 팔고요. 그러니까 외국인하고 개인하고 상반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물은 기간만 약간 들어오는 그 정도 상태로 보시면 되는데, 요걸 보시면 외국인들은 지수는 크게 의미를 두지 않고 지수에 쉽게 말하면 인덱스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clears throat> 차익을 좀 취하고 있는 구조고, 그 다음에 대신 현물은 나중에 빠지면 추가 매수할 걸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선물에서만 신규 매도 포지션을 잡는지, 요거를 지금부터는 이제 잘 살피면 되겠습니다. 선물에서 신규 매도 포지션이 늘어나거나 신규 매도 포지션이 잡히기 시작하면 이제 지금 4월 바닥에서부터 이까지 지금 올라왔죠. 요 요정이 단기적으로 일단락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지금부터는 잘 살피셔야 되고, 외국인 수급 동향을 현물은 매수하는 게 왜 매수하는지, 선물을 왜 파는지 요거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수는 차익을 선택을 하고 현물은 그동안 못 갔던 빈집털이 종목 또는 앞으로 추가 매수를 염두한 전략을 갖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분석한 바로는 그렇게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를 한번 보시면요. 코스피 지수 오늘 보면 갭상승. 여기서도 지금 갭이 하나, 둘, 세 개나 지금 떠가지고 이까지 촘촘하게 지금 벼르면서 올라왔는데, 빵 때림이 제가 자꾸 빵 때림 소리를 했습니다. 이거 쉽게 안 빠질 것 같다, 쉽게 안 빠질 것 같다, 쉽게 안 빠질 것 같다 하면서 빵 때림 소리를 하면서 지수보다는 종목 대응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호르무즈 해협 뭐 봉쇄를 하니 많이 하더니 알고 보니까 요 이란, 이스라엘, 그 다음에 미국, 얘들 셋이서 뭐 거의 짰다라고 보시면 되는 트럼프의 또 작품입니다, 이게. 그래서 결국에는 사실은 호르무즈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이거 하는 거 쉽지 않다고. 지금의 기세로는 만약에 했다 하면은 미국이 박살을 내버릴 것 같다고. 그래서 이거는 쉽지 않은 카드다. 예, 근데 이게 뭐 타협됐다 하면은 급등 나올 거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오늘 나오면서 급등이 나오면서 3100포인트까지 왔습니다. 3100. 대박입니다. 참 이렇게 지금 수직 상승하는 것도 상당히 보기 힘든데, 그죠? 아마 이게 지금 보기 힘든 정도가 아니고 코스피 역사상 이 정도의 각도로 지금 올라가는 경우는 없을 겁니다. 그만큼 저평가고 그만큼 기대감이 있다. 이게 다 상법 기대감 때문입니다. 상법 개정 기대감. 그래서 그거 안 하게 되면 나중에 또 실망 매물이 나오겠죠. 아마 지금 정부의 의지로 봐서는 반드시 할 거라고 봅니다. 할 것이라고. 아무튼 지금 3100포인트 왔는데 그럼 신규 매수자들이 문제죠. 신규 매수자들. 자, 신규 매수자들은 여기에서 종목별 대응은 하세요. 계속 3000포인트 기준으로 하시는데, 대신 추가적인 상승을 보이면 max를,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했다시피 max를 3200 정도 잡으시고 3200 전후를 잡으시고 한번 종목별로는 하루 이틀만 해도 요즘 10% 20% 수익이 나기 때문에 그 정도 수익 나시면 단기 트레이딩 단기 매매를 하시고 일단은 빠져나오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이게 한 번 더 상승이 슈팅이 걸리면은 다시 이제 3000포인트 정도까지는 여기 3000포인트에서 제가 말씀드린 저번에 2850 정도 요 어딘가에는 분명히 한번 올 겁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다시 포지션을 끌고 가는, 추세로 끌고 가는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자리로 판단을 하니까 3000 언더가 오기 전까지는 지금부터 이제 들어가는 물량은 무조건 단기 매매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를 하실 생각으로 지금 자리에선 들어가시고, 아니신 분은 그냥 요 위에 거는 못 먹는다 생각하시고, 보유자 입장에서는 뭐 별 볼 일 없습니다. 여기서 그냥 들고 가시면 되니까 크게 상관이 없고, 근데 보유자가 아니고 신규 매수자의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까다로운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목 대응을 잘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대표적으로 그래서 한번 종목들 제가 말씀드린 게, 안되면 뒤늦게 이제 어제 같은 날 기회 줄 때 3전이라도 사셔라. 뭐 이거 3전 사셨으면 오늘 그래도 4.3%입니다. 4.3% 급등했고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제가 좀 가벼운 종목 하려면 소부장 하나 했죠. 하나 마이크론 7.6%, 어제 저점에서 샀으면 10% 이틀 만에 10%. 그 다음에 가온칩스 얘도 전일 저점에서 약 10%. 그 다음에 제주반도체 13, 장중에는 뭐 15, 15, 17까지 갔죠. 그 다음에 어버브 반도체, 이거 텔레칩스 다 말씀드린 소부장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테마로 지난주 테마 스테이블 코인 봐라 했고, 지난주에 말씀드릴 때 이번 주 로봇을 봐야 된다. 테슬라 로보택시 때문에 로봇 관련주 한번 순환 돌 거다. 순환 돌 거다. 이것도 한번 보세요. 두산 로보틱스 지금 한 이틀 만에 5만원대에서 66,000원, 67,000원까지 30% 터졌습니다. 대박 아닙니까? 그래서 뭐 개별주에서도 이런 대박주들은 막 나옵니다. 저희도 어제 SKAI를 단기 매매 추천을 드려가지고 오늘 장중에 20%까지 갔습니다. 20% 장중에. 예.
그 수익 내기 좋은 장입니다. 그리고 로봇 관련주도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일단은 3000 max로 3200 정도 본다고 했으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고 신규 매수자들은 트레이딩을 잘 하셔야 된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단기 매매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게 이제 단기 매매 종목이 아니고 요번에 3000 밑으로 이제 조정받을 때 종목별로 다르다 하면서 제일 언급을 세게 드린 게 지주사 증권, 그 미래에셋증권, 그 다음에 요거 다음으로 봐야 되는 게 키움증권 보셔라 했죠. 키움증권. 지금 이런 거 이틀씩 3일씩 저점 지켜줄 때 이런 자리는 사는 자리다. 20만원 초반부. 그 벌써 20만원 초반부 샀으면 약 20% 며칠 만에. 이런 장입니다. 그래서 추세 매매를 하시고 추세주 종목별 대응을 하셔야 된다. 사실은 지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이제 특징이 보면 두산 에너빌리티라든지 이런 애들은 일단 한번 조금 고점화되는 과정이고, 카카오가 아직까지 조금 시세가 좀 더 남아 있고요. 그 다음 네이버도 멈칫멈칫 하는데 조금 더 시세가 남아 있어 보입니다. 이런 거는 따라 붙지 마시고 매매 가능하신 분만 거래대금이 지금 많이 붙어 있으니까 단기 매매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방산이 어제 이제 전쟁 끝났다 해가지고 하락하는데 이것도 그렇다고 뭐 끝난 종목이냐? 끝나진 않았습니다. 시로 들어가는 겁니다. 휴식기에 이제 접어든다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한화 에어로라든지, 그 다음에 LIG 넥스원, 요런 거, 한국항공우주 뭐 요 정도가 조정에 들어갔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특징주가 SK 하이닉스 30만 찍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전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소부장 관련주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추가적인 상승에서 뭐 62,000원, 65,000원 사이는 한번 잘 챙겨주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7만원 가겠습니까? 그거는 진짜 상법 개정이 나와가지고 난리가 나지 않는 이상은 그건 힘들 것 같고, 일단 요번에 흐름에서는 저 박스 고점이 62,000원 아닙니까? 62,000에서 65,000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현대차 요런 것도 뭐 아직까지 살아있고요. 20만원 초반, 20만원 아래에서는 찬스다. 그 다음 삼성전기 유리기판 관련해서 요런 것도 어제 조정시 매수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이런 것도 뭐 제가 12만 초반부터 이야기했으니까 5천원, 13만원, 12만 후반, 중반부, 초반부 했으니까 이것도 뭐 10% 정도. 그러니까 대형주 10% 내든지 개별주 20% 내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운 장입니다. 그러니까 개별 종목 20% 정도 내는 게 맞고, 대형주로 나는 안전하게 벌겠다 하면 10% 정도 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시장에서 더 가는 거는 내 거 아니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치면 요번에는 코덱스 레버리지 몰빵 치신 분 빼고는 사실 할 말 없습니다. 어디 수익률 자랑도 못합니다. 이게 지금 바닥에서 거의 더블 나기 시작하니까 할 말 없는 거죠. 13,000원에서 22,000원 거의 레버리지가 더블 가면은 단기로는 고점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번에도 코로나 때도 요게 이제 더블 가고 조정 받고, 그 다음에 만원에서 16,000원 더블 가서 조정을 받았으니까 얘는 지금 각도가 지금 너무 하죠. 다시 한번 제가 어제 할 거 없으면 차라리 레버리지 잡으라 했지 않습니까? 지수 빠질 때. 요거라도 잡았으면 오늘 먹었죠. 그러니까 지금 종목 못 고르겠으면 차라리 레버리지 공략을 하십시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중심으로 지금 상승이 나왔으니까 그쪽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시세 노리시고, 이제 3200을 max로 보시고 위로 가면 잘 챙겨주셔라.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지수 보다가 종목 설명 좀 오늘 특징 잡아드린다고 여기까지 왔는데, 미증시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증시. 미증시도 어제 이제 미군 기지에 이란이 미사일 쏘았다 하면서 하락을 했다가 뭐 다시 이제 돌려 세워놨죠. 그리고 어제의 특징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미국은 당분간은 계속 갈지자 행보, 그냥 왔다 갔다 왔다리 갔다리 하는 정도, 요렇게 행보 구간 정도로 움직이면 베스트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트럼프가 굉장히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테슬라 보시면 저번에 270불 요럴 때 이제 잡아라. 근데 요럴 때 이제 급락날 때 못 잡으신 분은 또 따라가지 마시고, 요거는 보유자의 영역이니까 보유자분들만 잘 이제 추가 상승 노리면서 수익 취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자리가 나오면 제가 한번 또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중요 포인트 몇 개만 잡고 금방금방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란이 카타르 미기지에 미사일 쏘았다. 이게 어제 거죠. 자, 그 다음에 약속 대련, 통보하고 공격하고 체면을 세워주고 휴전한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하고 이란하고 이스라엘하고 요 보시면 다 짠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또 뭐 이스라엘이 쏘고 뭐 이란이 쏘고 뭐 지금 위반을 하고 말고 하는데 이것도 뭐 크게 영향력 없을 것 같습니다. 별로 우리 시장은 상법 개정이라는 모멘텀이 더 크고 저평가 모멘텀이 더 크기 때문에 뭐 이란 해가지고 진짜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고 잠그든지 이런 증세, 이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으면 크게 우리하고는 별반 뭐 상관없는 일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보시죠. 여기 보면 이제 오늘 또 쏘고 서로 난리구수직이니까 위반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중간에서 가만히 안 둘 겁니다. 양쪽을 다. 그래서 요런 부분을 봤을 때는 요 문제는 건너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향후에 우리 시장이 이제 중요한데, 우리 시장이 신규 매수자 분들이 이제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신규 매수자 분들 같은 경우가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자는 이거 아까는 이게 안 나오더니 갑자기 또 어디서 튀어나와가지고 희한하네. 이봐라, 이거 안 나오잖아. 신규 매수자는 여기서 추가 상승했다가 나중에 조정이 한번 나오면 3000이나 3000 언더에서 주워 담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 파동을 노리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리겠고, 여기에서는 이제 추가 상승하는 거는 단기 매매 관점으로 들어가셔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면서 신규 매수자들은 요 타이밍을 노릴 때까지 매매 전략만 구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이도저도 못하겠다 하시면 지금은 그냥 일부 비중만 그냥 10에서 한 30% 정도만 물린다 생각하고 사셔서 그냥 물리시든가, 수익 나면 팔고 수익 안 나면 물리시든가, 나중에 이제 밑으로 오면 추가 매수하시고, 이런 전략이 아니신 분 같으면 단기 매매 전략으로 운용을 하고 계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3000 이상에서 지금 3100 이상에서 따라붙는 매매는 신중하셔야 되고, 그 다음 종목 선정. 사실 종목 선정이 지금 답니다. 3000포인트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죠. 시장 조정 크지 않을 것이다. 대신 종목별로 흐름이 다르니까 요거 여부를 잘 살피고 매매를 일찍 치고 들어가야 되는 건 치고 가야 된다. 제가 그때 2900 잠깐 하회하는 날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 날에 돼가지고 이거 조정 너무 2850에서 기다리지 마라. 이거 갭 잘하면 안 메꾸고 갈 수도 있다. 정부의 발표가 지금 자꾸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종목별로는 제가 2900 밑에 잠깐 간 날에 말씀드렸습니다. 종목별로는 이미 오늘 쏘았어야 되는 종목들이 있다. 그때 제가 말씀드린 게 금융주. 금융에서 이제 증권을 말하죠. 증권. 그 다음 지주사. 그 다음에 이때 또 삼성전자, 삼성전기, 현대차. 이런 거는 뭐 매수 위치에 전날 바로 한 번에 다 왔습니다. 그래서 지수는 하나의 잣대일 뿐이고 제가 지금은 종목별로 각개전투를 하셔야 된다 라는 말씀 드리고, 최근에 추천주도 뭐 지난주부터 계속 들으셨으면 굳이 이렇게 안 하셨어도 뭐 지수 무관하게 수익이 다 나셨을 겁니다. LG 뭐 CN도 말씀드렸고, 예? LG CN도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카페를 잘 보십시오. 카페를. 그 다음에 특수건설 이런 것도 수익 다 내드렸고, JCN, 예, 이것도 수익 다 내드렸고, 그 다음 지금 소부장 관련주 조정 때 살아있는 거, 이것만 뒤늦게 이제 뭐 겁 많으신 분들인 거 바닥권 종목에서 이것만 사셨어도 수익 충분히 내셨을 거고, 삼성전기, 예, 이것도 괜찮죠. 가온칩스, 그 다음에 전일 올려드린 게 인포뱅크, 얘도 오늘 뭐 얘는 뭐 큰 수익은 아니죠. 거래가 좀 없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전에서는 한국 석유 같은 거 이제 중간중간에 단타 몇 번 쳤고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은 단기 매매 관점으로 조금 들어가시되 이후 조정 나오면 이제 거기서는 베팅을 강하게 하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여기까지 보시고요. 그 다음에 3100 이상에서는 단기 매매 신규 매수자들이 문제지 기존 보유자들은 별로 걱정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신규 매수자들은 3100에서 조금 자제를 하시거나 아니면 단기 매매로 대응을 하시고, 다시 3000포인트를 기준으로 3000 언더가 왔을 때는 예, 강하게 치고 들어가셔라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이제 전략 이거 정리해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고, 아무튼 연일 이런 날이 없었죠. 이런 날이 없었는데 이렇게 이제 가니까 재밌습니다. 재밌으니까 지금 돈 많이 버시고, 그동안 갖다 버린 그 돈 쓸어다가 다시 메꾸어 넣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laughs> 기회가 잘 없습니다. 이런 기회가 왔을 때 그동안 꼬른 거, 잃은 거 싹싹 끌어 가지고, 예, 다시 거두어서 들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 미국에 계신 서학개미 분들은 빨리, 예, 오시기 바랍니다. 보따리 싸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자, 이상입니다. 자, 마치도록 하겠고, 오늘 하루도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나가실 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나가시고, 그 다음에 최근 주도주였던 조방원, 예, 매매할 때 좀 조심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끝난 건 아니지만 조심은 하셔라. 시세가 생각보다 잘 안 나는 구간에 이제 접어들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끝난 건 아닙니다. 전혀 트렌드가 무너진 게 아니라서. 그렇지만 시세가 재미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마치겠습니다.